극동방송 최선 목사님의 오 분 칼럼. 매주 수요일 이 시간은 세계로 부천교회 담임으로 계시며 사단법인 한국문인협회 시인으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계신 최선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 가운데 교회사에서 한 사람의 중요성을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소중한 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스펙벅이라는 독일의 평범한 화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교회는 다녔지만 거듭남의 체험이 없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화가들은 정기적으로 성화를 하나씩 그리는 것이 관례였기 때문에 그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장면을 그려 화실 한편에 세워두었습니다. 길을 가던 스텝벅은 아리따운 집시 아가씨를 보고 그녀를 모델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림이 완성된 후 그녀가 스텝벅의 성화를 보고 물었습니다. 벌거벗긴 채 십자가에 저토록 처참하게 못 박힌 저분은 큰 죄를 지은 모양이죠. 저토록 혹독한 형벌을 받고 있으니 말이에요. 스택벅은 교회에서 들은 대로 설명을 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의로운 사람입니다. 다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우리 죄를 대신하기 위해 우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힌 것입니다. 선생님, 그러면 내 죄를 위해서도 저분이 십자가에 달리셨나요? 예, 그렇지요. 그러면 선생님의 죄도 저분이 담당하셨나요? 예, 그렇습니다. 아, 참 고마운 분이군요. 나는 그런 줄 몰랐습니다. 저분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합니까? 가까운 교회에 나가 하나님을 믿으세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고 눈물을 흘리며 화실을 떠났습니다. 그녀가 돌아간 후부터 스텝벅의 머릿속에서 그 여인의 질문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저분이 선생님의 죄를 위해서도 십자가에 못 박히셨나요? 계속해서 떠오르는 그의 말이 괴로워서 스텝벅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자신이 그린 그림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예수님, 내가 당신을 머리로만 믿었습니다. 이제 내가 주님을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나의 삶을 드립니다. 그는 고백하며 그림 밑에 문장 하나를 써 넣었습니다. 내 너를 위해 몸바쳐 피 흘렸건만 너 나를 위해 무엇하느냐. 그의 그림이 한 미술관에 걸리게 되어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진젠도르프라는 젊은 백작이 미술관에 우연히 들렸습니다. 무심히 그림들을 돌아보는 순간 그는 스텝벅의 그림 앞에서 감전된 듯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특별히 그림 밑에 쓰인 구절이 그의 심장에 비수와 같이 꽂혔습니다. 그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진젠도르프 백작의 삶은 온전히 변화되었습니다. 많은 재산을 처분하여 모라비안 형제단이라는 선교단체에 헌금하고 그 자신도 선교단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재정적으로 어려웠던 모라비안 형제들은 진젠도르프 백작의 많은 헌금과 헌신을 통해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의 유럽은 중세 봉건사회에서 근대 시민사회로 넘어오며 많은 투쟁이 있었습니다. 황제의 폭력과 독재에 대항하는 시민 세력들이 일어나면서 황제의 권한과 부딪혔고 프랑스는 시민혁명 중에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습니다. 그러나 영국만은 다른 유럽 국가들과 달리 무혈혁명으로 중세 봉건사회에서 근대 시민사회로 넘어갔습니다. 그 이유를 역사학자 칼라일은 두 가지로 지적했습니다. 하나는 황제의 권력이 비교적 분점된 것이었고 또 하나는 존 웨슬리의 공이었다는 것입니다. 회심한 웨슬리 목사가 영국을 순회하면서 외친 성결 회개 운동이 영국의 변화를 주도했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변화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한 집시 아가씨의 감격의 눈물이 화가 스텐벅을 변화시켰고 스텐벅의 회개를 통하여 진젠도르프 백작이 변화되었으며 진젠도르프가 변화되자 모라비안 형제단이 새로워졌습니다. 모라비안 형제단의 선교사가 존 웨슬리를 변화시켰고 존 웨슬리가 영국 사회를 변화시켰습니다. 웨슬리 성결 운동은 십구 세기의 영국 교회의 세계 선교, 나아가 이십 세기의 미국 교회의 부흥운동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가정, 직장, 교회, 삶의 현장에서 나 한 사람이 변화되면 일파만파의 파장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신앙의 나비 효과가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어찌 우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극히 작은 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오늘 한 사람의 감격의 눈물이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이끌어낸 것임을 기억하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십자가의 능력으로 변화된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